고구마 TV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오늘은 뭐냐면 GX랑 EX 카드를 갖고 왔습니다.
응. EX 카드. 그래서
참고로 이거는 제 고구마인 건데, 자, GX 일단 펼쳐보겠습니다. 짜잔.
누리레드 GX하고 모크나이퍼 GX.
짜잔. 아직은 이 두 밖에 못 모았는데 저희가 더 많은 GX를 모을 거고,
엉령은 이제 메가 EX.
그 전에 이것도 했습니다. 이것도 모았습니다. 짜잔.
뮤츠 메가 뮤츠 EX하고 조르아크 브레이크, 메가 다부니 EX 하고
짜잔. 짜잔. 자, 이제
그란돈 EX하고 지가르데.
대장입니다. 얘가 EX 대장 지가르데.
지가르데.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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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짜잔.
그리고 이벨타르 브레이크, 마폭시 브레이크, 그리고 EX 카드.
따단, 따단, 따다다다다다. 네, 죄송합니다. 그리고는 없네요. 자, 이제 이 GX 속성은 여러분 무엇이 있는지 느낌을 채셨나요? 바로 바로 이 어둠 속성. 자, 이것도 어둠 속성인데요.
그리고
둘이 다른 건 둘의 공통점은 찾으셨나요, 여러분? 뜨든. 둘의 공통점은 바로
타입이.
타입과 이름의 글자 수와 브레이크라는 것입니다. 하하. 여러분은 알고 계시지만 저희는 지금 EX를 발표하고 있습니다. 근데 딱 한 가지, 여러분의 재미를 느껴드리게 해주는 거죠.
맞아요.
그리고 따단 격투 에너지입니다.
격투 에너지. 여기도 있는데요. 여기도.
격투 에너지고 이거는
특수 에너지.
최대한 이 격투 속성.